안녕하세요. 유레카내과 내과전문의 인석환 원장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안 아픈데 통풍약을 끊어도 되나요? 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분들 굉장히 많이 질문하신 내용입니다. 참을 수 없는 통증이지만은 한 번 병원 오시고 다시 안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질환, 바로 통풍입니다. 통풍이란 것은 분명히 계속 아픈 질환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불편해서 병원에 내원하였다가 약물 치료를 받으시고 좋아지고 나서는 다시 병원에 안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에 과연 병원에 안 오는 것이 괜찮은 것인지 한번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통풍 발작이 와서 내가 병원에 갔을 때 처방받으시는 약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좀 잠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통풍 발작이 생기면은 관절에 염증이 생긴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들을 받으시게 됩니다. 거기에는 뭐 우리가 엔세이드라고 하는 진통제가 포함이 될 수가 있고요. 스테로이드나 콜히친이라고 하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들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 외에 요산 억제제라고 하는 요산 수치를 낮추는 약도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에는 페북소스탯이나 알로퓨리놀이라는 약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염증을 낮추고 통증을 가라앉히는 약은 급성기가 지나면은 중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산 억제제는 계속 복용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통풍이라는 것은 주로 관절을 침범하는 병입니다. 특히 발 쪽을 많이 침범을 하는데요. 우리가 발이 불편하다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과가 하나 있죠. 바로 정형외과입니다. 왜 발이 아프고 뭐 관절이 아픈 병인데 통풍만 내과에서 진료를 볼까요? 그 이유는 통풍이라는 질환이 전신에 있는 혈관과 대사에 영향을 주는 만성질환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당뇨병처럼 혈관을 망가뜨릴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내과에서 진료를 보는 것입니다. 특히나 잦은 재발, 잦다고 하면은 일 년에 이 회 이상 반복이 된다거나, 여기 보시면은 손가락이 접히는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들을 관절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부풀어 오르고 단단하게 결절이 만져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통풍 결절, 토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것이 손이나 발, 여러 가지 관절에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약물 복용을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 외에도 사십 세 미만의 젊은 나이에서 발생한 경우, 혹은 혈중 요산 수치가 구 밀리미터 퍼 데시리터 이상 높게 올라 있으신 분들, 우리 요로결석 있죠. 옆구리가 아프고 소변에서 피가 나오기도 하는 요로결석이 요산으로 인해서 생기는 분들이 계십니다. 요산결석이라고 통칭하는데요.
요산결석이 있으신 분들도 약물 복용을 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에도 저희가 만성질환이라고 말씀드렸듯이 통풍 수치, 즉 요산 수치로 인해서 신기능이나 고혈압이 동반되었다던가 심장혈관에 이상이 있거나 하신 분들도 약물 복용을 쉬면 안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통풍 결절이 없는 분들이 일 년간 발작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약물을 중단해 볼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교과서에 기재가 되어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그런 거 없이 약물을 쭉 복용하는 것이 이득이 많이 된다는 것이 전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그러므로 약물 복용을 유지하는 것을 기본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통풍은 단순히 관절만 아프게 하는 질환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주요 장기를 좀먹는 아주 무서운 만성질환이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질환이 바로 통풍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꾸준한 관리의 시작은 규칙적인 약물 복용을 유지하는 것이므로 꼭 인근에 있는 내과 전문의와 상의하셔가지고 잘 치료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